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1장부터 2장입니다. 급격히 변하는 국제 정세는 인류의 주도하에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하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정치 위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급격히 변하는 고대 근동의 국제 정세 속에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보면서 동일하게 급격히 변하는 오늘날 글로벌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에스라의 도입부는 역대하의 마지막 부분인 고레스의 귀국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페르시아의 왕인 고레스의 칙령은 오래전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예언의 성취이자 또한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신 약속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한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며 약속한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백성들은 70년간의 포로에서 풀려나 예루살렘으로 다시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이 귀환은 또 하나의 출애굽 사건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땅으로 입성하는 장면인 것입니다. 고레스의 칙령의 핵심은 성전 재건입니다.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이 말을 듣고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서 기쁨으로 예물을 드리며 성전 재건에 참여합니다. 또한 고레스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했던 그릇들을 넘겨주면서 성전의 기능이 회복되었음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비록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시는 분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이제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되었습니다. 2장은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온 귀환자들의 명단을 소개합니다. 귀환은 총 3차례로 이루어졌는데 오늘 본문은 1차 귀환자들의 명단입니다. 1차 귀환은 다윗 왕의 혈통인 스룹바벨의 인도하에 지도자들, 백성들, 제사장들, 레위인들, 성전의 일꾼들, 그리고 족보가 불분명한 사람들과 남종, 여종, 노래하는 남녀까지 총 49,897명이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명단은 포로 귀환의 1차 목적인 성전 건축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의 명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예물을 기쁘게 드리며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성전 재건의 사명을 받은 유다 백성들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성전을 재건해야 할 사명을 받았습니다. 건물로서의 성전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우리에겐 주님의 몸된 성전을 세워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무너져 있는 마음의 성전을 재건하고 세상 속에 쓰러져 있는 교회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이름은 성경에는 기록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음을 믿습니다. 에스라서를 읽어가며 저와 여러분의 사명도 함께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